상당수 기업들이 이번 주에 여름 휴가에 들어갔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피서지로 떠나면서 도심은 종일 한산한 모습이었습니다. 문철진 기자입니다.
밀려드는 출퇴근 차량들로 몸살을 앓던 창원 터널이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평소보다 차량 통행량이 줄어든 시내 주요 도로도 하루 종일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평소보다 차가 별로 그렇게 안 막히고 소통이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장을 보는 사람들로 붐비었던 전통시장은 텅 비었습니다. 상인들도 아예 가게 문을 닫고 여름 휴가를 떠났거나 문을 열었더라도 큰 매출은 기대하지 않습니다.
휴가철이라 사람들이 다 떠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야시장이 지금 많이 비어 있는데 휴가 많이 떠나고 지금 많이 비어 있습니다.
점심을 먹기 위해 길게 줄이 늘어서던 도심 식당가도 한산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인들의 발길이 뚝 끊기면서 적막감마저 느껴집니다. 도내 상당수 기업체들이 이번 주에 여름 휴가를 떠나면서 도심 속 여름 풍경은 어느 때보다 여유롭기만 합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
경상남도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8월 한 달 동안 경남의 관광시설을 내외국인 관람객에게 무료로 개방합니다. 개방하는 시설은 통영 한산도 제승당과 경남 도립미술관, 경남 수목원이며 경상남도는 무료 관람을 오는 10월 가을 관광주간에도 마련할 예정입니다.